뭐 하려고?
이 조합을 왜 먹을까 알고 직접 먹어보는 이 왜 먹회는 날이야.
그래서 오늘 뭐냐고?
이 조합이
됐고! 조합 종류가 뭐야?
라면.
라면 조합 뭔데?
이 짜파게티랑 간짬뽕.
그걸 왜 섞어 먹는 거야?
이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이 조합이 짜파구리보다 맛있다 그러니까 내가 다 갖고 왔지.
너 딱 가져왔지는 꼭 해야 되는 거야? 아, 됐고!
지도 니거 꼭 해면서.
그 조합 특징은 뭐야?
이 둘 다 면 끓이는 시간이 5분이라 간편하고 짜파구리처럼 소스 막 조절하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소스 다 때려놓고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냐.
어떻게 먹어?
이 냄비에 물 부어서 끓으면 면 넣고 건더기 넣고 5분 기다렸다 물 베리고 물 8스푼 다시 넣어주고 소스 2개 다 넣고 올리브유 넣어주고 약불에 볶듯이 비벼서 맛나게 먹으면 되는겨. 이야, 어때요? 맛나겠죠? 야, 니도 하나 먹어.
그러지.
야! 이 하나는 액상스프고 하나는 과립스프라 그런지 칼칼한 볶음짬뽕 풍미가 있는 짜파게티 맛인데 맛있다.
굉장히 훌륭하고 면발도 마치 하나의 라면이었던 것 같아.
이 그려 맞아. 이거 맵기도 너구리 정도로다가 맵지 않고 좋네.
어, 맞아. 적당한 맵기에 간짬뽕의 감칠맛이 짜파게티 풍미를 더 올려주는군.
야, 이거 진짜 짜파구리보다 맛있다.
짜파구리는 너구리 소스 조절이 번거로웠는데 이건 다 넣으면 되니 편해서 좋겠군.
야, 그러니까 여기다 쭈꾸미 볶음 같은 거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어.
근데 이건 간파게티야, 짜파게뽕이야?
이? 그러게? 아, 이건 여러분이 댓글로다가 한번 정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이 조합도 먹어 안 먹어?
야, 짜파구리 먹을 거면 이제 무조건 이거 먹으면 되겠네. 편하고 맛있네.